정치도 경제도 사법부도 선관위도 민주노총도 경찰도 언론도 금융시장도 모두 한 팀이었기에 어느새 거의 완성됐던 공산화 작업. 하지만 일, 이, 삼 비상계엄으로 대한민국은 벼랑 끝에서 멈춰섰다. 간첩법 개정, 반국가 세력 일거 척결. 현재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세력은 바로 사법부의 좌파 카르텔, 우리법 연구회입니다. 이들은 사법 시스템을 무시하고 법 위에 군림해 대한민국 사회를 무너뜨려 공산화시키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권 분립을 깨고 한몸임을 보여준 게 바로 입법부와 사법부를 담당하는 거대 야당의 정치인과 좌파 법조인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법치주의는 이미 무너져 내렸습니다. 정말 많은 것이 이미 무너졌습니다. 그 어디에도 신뢰성을 찾기 어렵습니다. 각자가 쫓는 이권과 이익, 돈과 권력뿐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목숨을 걸고 있는 게 바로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이죠. 그리고 끝내 민주당은 이일 국회 본회의를 열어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마은혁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박충권 국민의힘 의원은 마 후보자 관련 국회 표결에서 마은혁은 공산주의자라고 밝혀 야당의 거센 항의를 받았죠. 마은혁은 우리법연구회 출신이며 인민노련, 인천지역 민주노동자연맹이라는 사회주의 지하혁명 조직의 핵심 멤버였습니다. 우리법연구회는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좌파 운동권 법조인들인 김종훈, 유남석, 이광범, 강금실, 강신섭, 박윤창 판사와 박종술, 이태화 변호사 등 여덟 명이 창립 멤버였죠. 사법부의 민주화를 목적으로 우리법연구회가 천구백팔십구 년 출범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에는 우리법연구회 회원은 구백팔십여 명으로 늘어나 규모가 커졌었는데 판사 위주 모임으로 안착됐다고 하고요. 이들은 노무현 정부 때 주요 보직에 중용돼 법조계의 하나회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천삼 년 노무현 정부에서 우리법연구회 소속 강금실 판사는 최연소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되기도 했었죠. 이후에 우리법연구회 창립 멤버인 김명수 대법원장은 국제인권법연구회라는 공식 학술 모임을 이천십일 년에 출범해 초대 회장으로 있었고 현재 오백여 명의 회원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법연구회 출신은 전체 판사의 이에서 사 퍼센트 수준, 국제인권법연구회 회원은 유령 회원들까지 포함해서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추산되는데 법원 내에서 존재감은 이보다 훨씬 크다고 하네요.
법조계도 역시 좌파가 대세였고 출세길로 가려면 좌파해야 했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출범된 우리법연구회와 함께 좌파 이념이 반영된 판결들은 지금까지도 계속 쌓여오고 있습니다. 헌법재판관인 문형배가 이천구 년 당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굳이 분류하자면 우리법연구회 내부에서 제가 제일 왼쪽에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라고 글을 남기며 고백하기도 했었죠. 이렇게 스스로 고백한 좌편향적인 성향이 법관으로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었고요. 문형배 재판관은 우리법연구회 회장 출신으로서 문재인 정권 때 헌법재판관으로 임명됐는데 문형배와 문재인은 남평문씨, 의안공파로 같은 족보 계열의 같은 집안입니다. 문형배는 삼십 대 손, 문재인은 삼십삼 대 손이죠. 당시 문형배의 헌재 재판관 임명을 두고 지방에서만 근무했고 대표작으로 내세울 대형 재판 경험도 없고 재판 능력도 탁월하지 않은데 왜 그가 헌재 재판관이 되는 건지 여러 의문 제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문형배는 천구백팔십육 년 사법고시 합격 후 부산 경남을 벗어난 적 없는 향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갑자기 부산 고등법원 부장판사에서 헌법재판관으로 지명되자 정치권에선 우리법연구회 회장 출신이라는 점과 문 전 대통령과 족보상 같은 집안이라는 점이 논란이 됐었습니다. 현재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 가운데 우리법연구회 출신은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등 세 명이고 민주당의 염원대로 마흔여까지 들어가면 아홉 명 중 네 명이 우리법연구회에 진영이 되는 거죠. 여기에 우리법연구회 회장 출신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지명한 두 명, 정정미, 김형두까지 포함하면 직간접적으로 우리법연구회가 아홉 명 중 여섯 명이나 장악하게 되는 셈인 겁니다. 일각에서는 좌파 사법 카르텔이 우리나라에서 마약 카르텔보다 더 독한 맹위를 떨치고 있다며 우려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마은혁이 활동했던 사회주의 지하혁명 조직인 인민노련은 사상이 의심스러운 조직인데요. 인민노련은 천구백팔십칠 년 창립된 후 강령에서 미국이 육이오 전쟁을 일으켜 수백만 명 민중을 살해했고 오일팔 때 광주 시민이 미국에 의해 이천 명 학살됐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극좌파적인 사상을 갖고 있고 사회주의 혁명을 위해 탄생한 조직입니다. 이러한 인민노련에서 핵심 조직원으로서 지도부에서 이론 교육과 선전 부문을 담당했던 마은혁, 그가 헌법을 주무르는 헌법재판관이 되면 그야말로 빨갱이 나라가 된다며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인민노련에서는 노동자의 최대적은 미국이라고 꼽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땅에 사만의 미군을 주둔시키고 한국군의 모든 작전권을 장악하며 한국의 정치, 경제, 문화 등 모든 분야에서 커다란 영향력을 행사하며 한국 민중이 생산한 경제적 잉여를 다양한 방법으로 빼앗아 간다고 주장합니다. 이른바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급격한 자본주의의 발전은 노동자들의 빈곤과 억압으로 나타난 거대한 성장이라고 설명합니다. 독점 재벌 그룹이 친일, 친미해서 자본가 계급이 됐고 노동자 계급에게 저임금과 장시간의 노동을 강요해서 노동자 계급을 노예화시킨다고 비판하는데요. 인민노련의 투쟁을 위한 조직 행동 강령은 미국과 일본에 대한 배척, 독점 재벌 특혜 폐지, 외세 정치적 간섭과 경제적 침략을 배격하고 평화통일을 달성하고 자주적인 민주정부를 수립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대기업과 재벌을 미워하고 그들의 부를 나눠야 한다고 주장하고 상속세, 오이시디 최고세율 물리는 거 당연시하고 친일파 프레임으로 가스라이팅하고 미군 철수에 집착하고 평화통일에 집착하는지 이런 사상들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국민들은 이런 세력들이 우리나라를 공산화하고 중국에다 나라를 갖다 바쳐 자신들의 영속적인 권력과 이익을 꾀하려 했는지를 너무나 잘 알게 됐습니다. 우리법연구회, 인민노련 등 체제 전복을 노리는 반국가 세력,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일거에 척결.